그다음에 삼재풀이도 띠마다 틀려요. 폐가망신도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그 삼재를 멸할 수가 있어요.
삼재띠들이 삼재풀이를 꼭 해야 할까요, 선생님?
그렇죠. 삼재풀이는 그에 따라서 다 틀리지만 삼재가 세 사람이잖아요. 삼재가 원숭이띠, 쥐띠, 용띠인데 그 삼재풀이를 다 해야 되느냐? 삼재풀이 하는 게 좋아요. 그게 천인지, 하늘, 땅, 인간의 그 재앙이 들어오기 때문에 하늘의 재앙도 막아주는 게 좋고, 인간의 재앙도 막아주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땅의 재앙도 막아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삼재풀이는 꼭 해라. 잘못 다니면 삼재풀이를 안 하게 되면 폐가망신도 할 수 있다. 그 다음에 부부지간에 헤어질 수도 있다. 부모 자식 간의 다툼이 더 심해질 수 있다. 그 다음에 사업하는 사람은 손재수가 많이 날 수 있다. 그래서 삼재풀이는 꼭 하는 것이 좋다고 그래요.
그럼 이거는 조금 번외적인 질문인데, 삼재풀이가 다 선생님들마다 가격도 다 다르고 내용도 다 다르잖아요.
그렇죠.
그게 뭐가 정답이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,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삼재풀이의 정당한 가격은 얼마 정도라고 보시나요?
삼재풀이의 가격은 보통 150 정도 가요.
150 정도.
150 정도. 왜냐하면 요새 물가가 많이 올랐잖아요.
네.
물가가 올랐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감안해서 150 정도는 들어갈 거예요. 뭐 어느 사람들은 절에 가서는 한 3만 원씩 해, 뭐 2만 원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건 좋지를 않고.
네. <laughs> 네.
예. 그다음에 삼재풀이도 띠마다 틀려요. 이게 보살님들은 거의 다 삼재풀이를 할 때 그냥 북어에다 묶던지 또 뭐 계란을 한다든지 또 이렇게만 해서 그 삼재풀이를 하고 말아요. 근데 띠마다 틀려요. 원숭이 띠는 해야 될 것이 또 따로 있고, 뭐 쥐띠 같은 것도 또 해야 될 물품이 따로 있어요. 또 그 다음에 용띠 같은 것도 삼재풀이를 뭐뭐로 해야 되겠다. 북어로 해야 될 수도 있고, 계란으로 해야 될 수도 있고, 생닭으로도 해야 될 수도 있고, 그 띠마다 그것이 틀리기 때문에 그 띠에 맞는 물품을 구해서 삼재풀이를 하면 아마 효과가 더 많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또 계란으로 하시는 사람들도 있는데 계란도 쓸 때 무정란을 쓰지 말고 유정란을 써라. 그래서 나이수대로 쓰지 말고 15개 정도를 쓰는데, 내가 하는 방법은 한 15개 정도가 들어가요. 삼재풀이 할 때 유정란을 쓰는데 거기에다가 그 쓰는 방법이 있고, 거기다 그 살을 쓰는 방법이 있고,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서 그 사람 모양으로 만들어요. 그래서 그걸 맨 처음에 삼재풀이 할 때 깨요. 그걸 깨는데 지금은 뭐 웬만한 분들은 그냥 무정란이고 유정란이고 계란만 갖다가 그냥 뭐 누구누구 대수대명 해갖고서 그냥 던지고 마는데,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삼재풀이도 정확하게 해서 잘 해주면은 그 삼재를 멸할 수가 있어요.
알겠습니다, 선생님. 감사합니다.
네.